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저와 함께 일 강부터 십오 강까지 여러분 씬짜오 베트남 초급 베트남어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 강부터는 인사표현, 그래서 뭐 여러분 잘 지냈어요 라던가 아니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간단 표현을 배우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 강, 삼 강, 사 강 해가지고 간단한 초급 베트남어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베트남어 하면 아, 성조도 있고 막 알파벳도 어렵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어, 최대한 쉽고 재밌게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처음 일 강에서 배울 것은요. 어, 바, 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인사라는 표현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안녕하세요, 뭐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등등등의 간단 회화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성조도 아시고 알파벳도 아실 텐데 그에 관련해서 제가 발음도 조금 더 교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과 표현을 보겠습니다. 자, 인사인데요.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따라 읽어볼게요. Chào hỏi. 한 번 더. Chào hỏi. 자, 왜 chào일까요? 자, 씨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중 자음으로 되겠죠. 예를 들면 뭐 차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쌍지읒, 쌍지읒 발음이 나기 때문에 chào. 거기에다가 성조까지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chào, 그 다음에 hòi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서로 인사하고 묻고 대답하는 표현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우선 그 인사 표현을 알기 전에는 베트남어의 인칭 표현, 즉 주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줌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지만 베트남어, 베트남어 같은 경우에는 뭐 남자한테 쓰는 거, 여자한테 쓰는 거 주어 표현이 매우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야, 너 뭐해? 했을 때 그 너라는 표현을 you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표현이 확실하게 돼야 됩니다. 자, 먼저 음, 표를 볼게요. 자, 할아버지, 할머니, 오빠, 형, 그 다음에 언니, 누나에 관련한 단어가 있어요. 일단 할아버지는 어떻게 읽을까요? 따라 읽어볼게요. Ông. 제가 그냥 옹 이렇게 안 했죠. 왜? 지금 오에다가 삿갓이 있고 엔지가 있잖아요. 이 엔지는 보통 마지막에 갈 때 바람이 조금 들어가요. 그래서 약간 엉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야 됩니다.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엉. 한 번 더 엉. 그쵸? 그럼 할머니는 어떻게 하냐? Bà 이렇게 내려줍니다. 다시 한번 bà. 한 번 더 bà. 그쵸? 자, 그러면 오빠나 형은요. 따라 읽어볼게요. Anh. 한 번 더 anh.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엔에이치 같은 경우에는요, 남부와 북부가 사용하는 빈도수가 달라요. 자, 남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안 이라고 있습니다. 그냥 아인이 아니에요. 그냥 안 이렇게 읽어요. 근데 북부는 <clears throat> 북부 같은 경우에는 anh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Anh. 한 번 더 anh. 그쵸? 자, 북부는 anh, 남부는 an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언니나 누나는요. Chị. 한 번 더 chị. 자, 처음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Ông, ông, bà, bà, anh, anh, chị, chị. 좋아요. 넘어갈게요. 자, 베트남의 인칭 표현 두 번째. 자, cô와 thầy가 있어요. 자, cô나 thầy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 뭐가 이렇게 복잡해? 라고 생각하실 텐데 하나도 복잡하지 않아요. 보통 베트남어 같은 경우에는 여자한테 쓰는 표현, 남자한테 쓰는 표현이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여자 선생님은 여자 선생님의 그 걸맞는 주어 표현을 써주시면 되고, 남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남자 선생님한테 쓰는 주어 표현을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따라 읽어볼게요. Cô, cô. 그쵸. 제가 보통 뭐 다른 회사에서나 아니면은 학생들 강의를 할 때 우리 학생들은 저한테 보통 cô라고 합니다. 왜냐면 cô는 여자 선생님을 일컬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 써놨죠. 여자 선생님 혹은 뭐예요? 여자를 통칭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줌마, 아가씨, 혹은 이모, 고모, 숙모 전부 다 보통은 cô라고 대답합니다. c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 이렇게 헷갈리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베트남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뭐 cô, 뭐 cô ơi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남자 선생님은요, 따라 읽어볼게요. Thầy. 한 번 더 thầy. 그쵸? 보통 영화 같은 데를 보잖아요. 그럼 베트남 영화 같은 데를 보면 막 군인들이 있고 막 이런 뭐 경찰 뭐 이런 그림이 나오는 영화가 있잖아요. 베트남 영화 같은 데 보면 보통 이렇게 나보다 계급이 높으신 분들 한테는 우리나라에서는 뭐 누구누구님 뭐 이렇게 표, 뭐 계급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그냥 thầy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면 나보다 계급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럼 누구누구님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thầy ơi라고 붙여요. 자, 그럼 뒤에 ơi가 무엇이냐? 뒤에 이렇게 쓰는데요. 자, 이것은 ơi라고 발음을 해요. 다 같이 ơi, ơi. 자, 이 ơi는요, 아까 전에 우리 오빠나 형은 anh, 누나나 언니는 chị, 여자 선생님은 cô, 그 다음에 남자 선생님 thầy 했었잖아요. 이걸 부를 때 사용해요. 예를 들면 cô ơi, 뭐 thầy ơi, anh ơi, chị ơi처럼 em ơi 이렇게 쓰면은 부를 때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Cô, cô, Thầy, thầy. 좋아요. 성조가 내려갈 때는 반드시 딱 내려가는 발음을 해주시고, 뭐 괜찮다, 뭐 성조가 없다, 그럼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cô라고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em은요, 지금 남녀 구분이 없어요. 동생인데 남녀 구분이 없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에요. 혹은 직급이 나보다 낮은 사람도 em이라고 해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회사에서 한국 회사 같은 경우에는 무슨 대리님, 뭐 과장님, 부장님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직급을 나눠서 누구누구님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뭐 간혹가다 뭐 매니저라고 사용을 하지만 보통 그런 사람들도 서로가 서로에게 뭐 anh, chị, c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은 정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무슨 님 하면서 이렇게 딱 나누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나보다 뭐 선배가 있잖아요. 뭐 선배라던가 아니면 직속 상사라던가 그런 분들한테 남자면 anh, 여자면 chị예요. 자, 그럼 그런 분들이 이제 나한테 뭐라고 하냐. 나는 그분들의 후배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그분들을 저한테 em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장님, 뭐 대리님, 뭐 과장님 이렇게 직급을 부르지만 베트남, 베트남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어, 남자랑 여자도 구분이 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em ơi 그러면은 그냥 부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헷갈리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옆에를 볼게요. 조카나 손자나 손녀는 뭐라고 읽는다고요? Cháu라고 있습니다. Cháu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치는 이중자음이잖아요. 이중자음은 씨에이치는 쌍지읒 발음이 난다. 거기다 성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쵸? 따라 읽어볼게요. Cháu. 한 번 더. Cháu. 그쵸? 조카, 손자, 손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린 아이들을 뜻하는 건데 간혹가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뭐 나이가 뭐 십 대나 이십 대나 이렇게 어린 사람이에요. 그랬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한테 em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분들은 우리한테 cháu라고 해요. 왜냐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 예를 들면 뭐 십 대, 이십 대 이렇게 뭐 있는데 뭐 삼, 사십 대인 뭐 아줌마나 아저씨라던가 아니면 차이가 별로 안 날 때는 그분들이 우리한테 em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나도 그분들한테 anh이나 뭐 em이 뭐 chị나 cô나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근데 예를 들면 아까 할아버지가 ông 이라고 했었죠. 할머니는 bà라고 했었고 그분들은 우리 나이 차이가 많이 날 때는 cháu라고 하고요. 우리가 그분들을 부를 때도 ông, bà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아, 갑자기 무슨 말이야, 너무 헷갈린다. 이게 주어가 왜 이렇게 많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베트남어 주어가 특성상 굉장히 헷갈리지만 이게 한번 딱 외우고 체계가 잡히면 여러분들 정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나는요. 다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Tôi, 한 번 더, tôi. 자, 이 tôi는요, 제가 강의하는 동영상 강의의 회화문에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나, 뭐 my, I, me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tôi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제가 막 xin chào các bạn 이렇게 인사를 했었죠. Xin chào các bạn 같은 경우에는 xin chào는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이 될 거고요. Các bạn은요, 여러분이라는 뜻인데 이 các 주목하세요. 이 các 같은 경우에는 복수 표현이 돼요. 무엇 무엇들. 그 다음에 이 bạn은요, 친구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지면 친구들인데, 그러면 이게 여러분이랑 친구들은 좀 다른데, 친구들은 좀 나이가 어린 사람들한테 뜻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보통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럼 그냥 các bạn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Em, chào, tôi, các bạn. 좋아요. 잘하셨어요. 넘어갈게요. 자, 베트남어 인칭 표현 마지막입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금 제가 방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했잖아요. 우리라는 표현이 뭐 청자가 포함이 되든 불포함이 되든 상관없잖아요. 우리는 문맥상에서 알아보잖아요. 그런데 베트남어 같은 경우에는 문맥상으로 알아보지 않아요. 우리라는 표현은 두 가지가 있어요. 따라 읽어볼게요. 한 가지는 chúng ta. 한 번 더, chúng ta. 두 번째는 chúng tôi. 한 번 더, chúng tôi. 자, 이거 했을 때 chúng ta 같은 경우에는 청자가 포함이 됐어요. 청자는 듣는 사람을 뜻하겠죠. 자, chúng tôi 같은 경우는 청자가 불포함이 됐어요. 자, 이거 설명이 잠깐 필요한데, chúng ta 같은 경우는 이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사장님이에요. 여러 직원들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끝나고 회식하러 갑시다 하면 지금 사장인 내가 포함이 됐어요? 안 됐어요? 포함이 됐어요. 나 빼고 회식하러 가면 삐지는 거야. 그죠? 그래서 나랑 같이 이 직원들이 같이 우리 회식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회식하러 갑시다 했을 땐 chúng ta가 되겠죠. 근데 이 chúng tôi는 무엇이냐? 제가 이번에는 직원이에요. 저랑 A라는 직원이 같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 다른 막 여기 막 다른 직원들이 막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저랑 A라는 직원이 오늘 프로젝트, 뭐 프로젝트 A, 뭐 프로젝트를 발표를 해요. 그랬을 때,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프로젝트는요. 했을 때 그 저희, 그 저희는 곧 우리라는 표현이 되겠죠. 우리가 지금 이 많은 직원들 앞에서 발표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는 지금 청자가 불포함이잖아요. 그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저랑 A라는 사람이죠. 그랬을 때는 chúng tôi를 쓴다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청자가 포함이 됐는지 불포함이 됐는지 정확하게 구별을 한 다음에 이 우리라는 단어를 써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Chúng ta. 한 번 더 chúng ta. 그 다음 chúng tôi. 한 번 더 chúng tôi. 좋습니다. 자, 회화문 일 번을 볼게요. 자, 맨 위에 보면 뭐라고 써있죠? Hội thoại, hội thoại라고 써있어요. Hội thoại 같은 경우에는 회화라는 표현이에요. 자, 먼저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Xin chào, Xin lỗi, anh tên là gì? Tôi tên là Mai. 자, xin chào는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이 돼요. Xin chào. 자, xin lỗi는 실례지만, 뭐 죄송하지만, 미안하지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실례합니다. 두 번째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실례합니다 라고 썼겠죠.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anh tên là gì? 자, an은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오빠나 형이라고 그랬죠. 그쵸? 자, 오빠나 형, 당신의 tên 이름은 là gì 무엇입니까? Gì는 what을 의미해요. 그래서 앞으로 gì 계속 나올 거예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러면 anh tên là gì가 되겠죠. 그랬더니 이제 내 이름은 소개를 해야 되겠죠. 자, 아까 제가 나는 뭐라고 했어요? Tôi라고 했어요. 그래서 tôi tên là, 여기서 là는 무엇이냐? 무엇 무엇이다. 제 이름은 마이, 마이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름 중에 예를 들면 뭐 제 이름은 뭐 연진입니다. 이렇게 하면 tôi tên là 연진. 뭐 제 이름은 철수입니다. Tôi tên là 철수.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따라 읽어볼게요. Xin chào. Xin lỗi. Anh tên là gì? Tôi tên là Mai. 좋아요. 잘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anh 대신에 뭐 다, 상대방이 여자면 chị, 뭐 여자 선생님은 cô, 남자 선생님은 thầy 등등등 바뀔 수가 있다는 거 꼭 유의해 주세요. 그 다음 거. 자, 이제 당신의 이름 무엇입니까? 했으니까 이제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nice meet you 뭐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먼저 제가 쭉 읽어드릴게요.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Tôi cũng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자, 여기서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문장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자체만으로도 nice meet you가 됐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을 하면 rất 같은 경우는 매우예요. 매우, vui 기뻐요. 매우 기뻐요. 좋아요. Được은 여기서 수동태가 됩니다. 만나게 되어서 기뻐요. 누구를? 당신을. Gặp은 만나다. 당신을 만나게 됨으로써 매우 기뻐요 라는 표현이 되었죠. 자, 그랬더니 자, 영어에서는 nice to meet you 하면 뭐라고 해요? 음, nice to meet you too 라고 대답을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Tôi cũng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여기는 지금 똑같은 문장이고 나도 cũng 역시 또한이 되겠죠. 나도 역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따라 읽어볼게요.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Tôi cũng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좋아요. 잘하셨어요. 넘어갈게요. 자, 그랬더니 이제 또 만나요. See you again 이런 표현이 필요하겠죠. 먼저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좋아요. 자, 이 lại가요. 다시. Gặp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만나다.
이 hẹn은 뭐냐면요. 약속하다, 뭐 약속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약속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럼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hẹn gặp lại 이러면 see you again, 뭐 또 만나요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회화문 이를 보겠습니다. 먼저 쭉 읽어드릴게요. Chào anh, anh có khỏe không? Tôi khỏe, cảm ơn, còn anh? 자, 여기서 보시면 chào anh 같은 경우 아까 제가 첫 번째 회화문에서는 xin chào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xin을 빼버렸네요. 왜 그래요, 선생님? 라고 하시는데 xin은요, 사실 존대 표현이에요. 그래서 xin chào 하면은 굳이 해석을 한다면 안녕하십니까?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xin을 없앤다고 해서 반말이 아니에요. 왜? 뒤에 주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chào anh, 뭐 chào chị, chào cô, chào thầy. 주어 표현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절대 반말이 아니고 존대 표현이에요. 베트남어에서는, 베트남어에서는 반말이 없어요. 존댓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굳이 막 이걸 했을 때 뭐 반말인가? 막 싶을 정도로 뭐 기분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일단 그 문장에 음, 주어 표현이 들어갔다 하면 그것은 무조건 존댓말이에요. 그래서 chào anh 이러면 뭐 안녕하세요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có không이에요. 이거는 조금 이따 제가 이 문법 시간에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Anh có khỏe không 같은 경우에서는 khỏe는 건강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có không은 하나 같이 붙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나오고 có 나오고 중간에 동사나 형용사 나오고 không 이러면 현재 진행형 문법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당신은 잘 지내셨어요? 하고 이렇게 올라가야 질문이잖아요. 근데 베트남어는 이게 올린다고 해서 질문이 아니에요. 무조건 성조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không이 나오면 현재 진행형. 자, 잘 지냈어요. 그러면 어, 나 잘 지냈어요. 대답해야 되겠죠. 어떻게? Tôi khỏe, 나는 건강해요. Cảm ơn, cảm ơn은 감사합니다. Còn anh, and you, 당신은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따라 읽어볼게요. Chào anh, anh có khỏe không? Tôi khỏe, cảm ơn, còn anh. 좋아요. 넘어갈게요. 쭉 보시면 tôi cũng rất khỏe, cảm ơn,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라는 표현이 있네요. 자, 아까 이 cũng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도 역시. 왜냐하면 너 건강해 했으니까 음, I'm fine too가 나와야 되잖아요. 음, 나도 역시 건강해. 매우 건강해. rất은 매우. 저도 역시 굉장히 잘 지냈어요. Cảm ơn, 감사합니다. 자, 이 tạm biệt은요, 마지막 인사인데 요거 안 써도 상관은 없어요. 이거 안 쓰고 그냥 xin chào 혹은 chào anh 앞에서 안녕하세요 했던 거를 동일하게 chào anh 해도 무관합니다. 그런데 보통 만약에 tạm biệt이 됐다 그러면 tạm biệt은 어, 마지막에 안녕히 가세요, goodbye의 의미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hẹn gặp lại는 see you again 설명해 드렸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Tôi cũng rất Cảm ơn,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자, 계속해서 이제 제가 십오 강까지 찍으면서 이 ngữ pháp이라는 말이 계속 나올 거예요. Ngữ pháp은 문법 이라는 표현이고요. 따라 읽어볼게요. Ngữ pháp. 그쵸, 여기에 지금 이렇게 물결 있잖아요. 이 물결은 ngữ 이렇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약간 교태스럽게 ngữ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ngữ pháp. 그쵸. 자, 의문형 특징은 현재 의문형이에요. 현재 진행형 어떻게 표현되냐? 주어 아까 anh 나왔죠? có, 그 다음에 동사나 형용사 khỏe, 형용사로서 이거는 건강하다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không. Anh có khỏe không? 너는 건강하니? 라는 표현이 되었죠. 자, 다음을 보시면 제가 쭉 해놨어요. 예를 들면 có, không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형 문법이고 그 가운데에 동사나 형용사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anh có khỏe không? 이러면 잘 지내. Anh có mệt không? mệt은 피곤하다. 그죠? Anh có biết không? biết은 알다. I know 할 때 그 know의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anh có hiểu không? hiểu 는 이해하다 라는 표현이 있죠. 다시 따라 읽어볼게요. Anh có khỏe không? Anh có mệt không? Anh có biết không? Anh có hiểu không? 잘하셨어요. 이렇게 현재 진행형 문법으로 중간에 동사나 형용사만 이렇게 바꿔주신다면 어떤 것이든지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하냐? 자, anh có khỏe không? 너 잘 지냈니? 뭐 잘 지내? 좋아? 라고 물어봤을 때 긍정으로 음, 나 좋아. Yes. 뭐 I'm fine. 이렇게 대답했을 때 dạ vâng이라고 합니다. 따라 읽어볼까요? Dạ vâng. 한 번 더. Dạ vâng. 자, 이 dạ는 부정이든 긍정이든 항상 들어가요. 왜? 존댓말일 경우에. 만약 그냥 vâng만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dạ vâng까지 해줘야 조금 더 어, 예의 있고 조금 더 존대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Dạ vâng, I'm fine. Tôi khỏe. 나는 건강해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나 아니 별로 기분이 별로야. 자, 그러면 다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Dạ không. 그렇죠. Dạ không 이러면 아니, no의 의미가 돼요. 자, 그랬을 때 나는 별로야 라는 표현이 됐을 때는 나는 이 không이 중간에 들어가요. Không 뒤에 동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부정 형태가 되는데 이거는 곧 이 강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세하게. 그래서 예를 들면 tôi không khỏe 이러면 나는 별로예요. 안 좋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Anh có khỏe không?
Dạ vâng, tôi khỏe. Dạ không, tôi không khỏe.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 강 수업을 마칠 건데요. 주어 표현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좀 헷갈리셨을 텐데 여러분들 복습하시면서 다시 한번 공부해 주시고요. 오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현재 진행형 문법이에요. 예를 들면 주어, có, 그 다음에 중간에 동사나 형용사 나오고 không 이렇게 완성이 되면 현재 진행형으로서 예를 들면 anh có khỏe không, anh có mệt không, anh có biết không, anh có hiểu không 처럼 현재 진행형으로 물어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대답할 때는 dạ vâng, 긍정 대답. 만약에 dạ không 이러면 부정 대답이 된다라는 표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 강 수업을 마쳤는데 앞으로도 이 강, 삼 강, 사 강, 십오 강까지 기초 베트남어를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힘드시거나 뭐 물론 뭐 너무 피곤하고 너무 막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들 조금 더 복습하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금방 베트남어 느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